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토목구조기술사 126회 4교시 4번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제가 간단하게 그림만 먼저 그렸습니다. 문제 읽어보면은요, 등분포 하중이 전체 경간 L에 제하되어 있는 전체 길이는 L입니다. 강재로 된 양단 고정보에 단면 B 곱하기 H가 있다. 단면이 B 곱하기 H입니다. 이 보에서 경간 중앙부에서 여기죠. 이 지점에서 소성힌지가 형성될 때 하중은 탄성 하중의 몇 배가 되는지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 문제 가지고 이제 고민을 좀 하셨을 거예요. 공부를 하신 분들은요. 여기가 소성힌지 될 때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가 먼저 소성힌지가 발생할지, 여기가 먼저 지점부가 소성힌지가 먼저 고정단부가 소성힌지가 발생할지를 모릅니다. 아직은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상한계법으로 풀면 안 돼요. 어느 쪽에서 먼저 소성힌지가 발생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하한계법으로 풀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2차 부정정 구조물이기 때문에 에너지법 돌려가지고 BMD부터 그려봐야죠. 자, 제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풀어보셨을 겁니다. 예, 숱하게 많이 풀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F1, F2 놓고 여기 힘모멘트 M1, 여기서부터 M2 이렇게 넣죠. 자, 그래서 M1은 F1 곱하기 X 플러스 F2 마이너스 W의 X제곱 나누기 2. M2는 F, 똑같죠? <laughs> 굳이 M2를 넣을 필요가 없죠. 네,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전체 변형 에너지 U는 0부터 L까지 EEI의 M1의 제곱 DX가 되고요. 최소 1의 정리 이용해가지고 F1 구하고 F2 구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F1은 2분의 WL이 되고요. F2는 마이너스 12분의 WL 제곱이 됩니다. 자, 이거 가지고 BMD 그려봐야죠. 자, BMD 그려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요 점의 크기가요, 12분의 WL 제곱이고 이 점의 크기가 24분의 WL 제곱의 L 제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밑에 쪽은 입이 웃고 여기 눈이 웃는다고 말씀드렸었죠. 예, 입이 웃어야 착한 놈. 자, 그래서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 점이 더 크죠. 이 점이 더 크기 때문에 아, 지점에서 먼저 소성힌지가 발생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소성힌지가 여기서 소성힌지가 발생한다면 여기, 여기, 여기 이 세 군데에서 다 소성힌지가 발생한 상황이어서 이미 붕괴 상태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계속 이제 하한계법으로 밀고 나가가지고 중앙에서 소성힌지가 발생했을 때 하중 크기 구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 이제 상한계법으로 가겠다 하신 분은 상한계법으로 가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붕괴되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붕괴됐다. 그리고 여기 각도는 세타, 세타, 2세타 이렇게 놓고 푸시면 됩니다. 저는 상한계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외부 1은 W 곱하기 L 곱하기, 이것도 등분포 하중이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많이 풀어보셨을 거예요. 델타 곱하기 2분의 1이 외부 1인데 이 길이가 델타가 되겠죠. 그래서 델타는 2분의 L 곱하기 세타가 델타가 되고요. 이제 내부 1은 MP 곱하기 2세타 플러스 세타 플러스 세타가 돼서 이거 두 개가 같다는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 W를 구하면 그때가 붕괴 하중이 되겠죠. 그래서 붕괴 하중은 L제곱분의 16MP가 됩니다. 자, 근데 문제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거는 소성힌지가, 경간 중앙부에서 소성힌지가 발생할 때 하중이, 즉 그때 하중이 W가 되겠죠. 얘가 탄성 하중의 몇 배가 되는지를 구하라겠습니다. 근데 탄성 하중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없어요. 이게 뭐 W가 1일 때도 탄성 2일 때 만약에 WY를 구했는데 WY가 이제 최초로 어느 부재가 지점에서 항복이 발생할 때 하중이죠. WY를 구했는데 WY보다 작은 W는 모두 다 탄성 하중이에요. 그래서 이것까지 모두 다 탄성 하중이기 때문에 얘는 0도 탄성, 1도, 2도 탄성, 다 탄성이고 WY까지도 탄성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거는 W분의 WU를 구하면 됩니다. 이 두 개의 비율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요. 자, 근데 뭐 WY로 하셔도 되고 W로 하셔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답안지에다가 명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W로만 놨습니다. 자, W로만 놔서 단면이 B 곱하기 H로 주어졌기 때문에 MP를 구할 수가 있죠. MP 그냥 문자로 하는 게 아니고요. 단면이 주어졌기 때문에 MP를 구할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MP는 4분의 BH의 제곱 곱하기 시그마 Y로 구할 수가 있죠. 자, 이대로 MP 집어넣고 W 그냥 문자 그대로 계산해서 풀면 W 곱하기 L 제곱분의 4BH의 제곱 시그마 Y 항복 응력이 되겠죠. 자, 이 값이 되고요. 어떤 분들은 W로 안 하고 WY로 하신 분도 계세요. W 최초의 항복 하중이 발생할 때의 등분포 하중을 구하신 분도 계십니다. 제가 볼 때는 어느 거로 하든 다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WY로 하셔도 되고요. WY로 하면 좀 더 간단해지겠죠. 이 W가 사라지니까 답안이 좀 더 깔끔해지는 그런, 시그마 Y도 사라질 거고요. 근데 뭐 어느 거로 하든 저는 관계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에서 명확하게 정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뭐 상한계법, 하한계법 다 적용해야 되는 문제이긴 한데 제가 볼 때 여기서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디에서 소성힌지가 먼저 발생하는지를 꼭 확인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플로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보고요. 또 다음 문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